수능 대비 언어와 매체 시작할게. 첫 번째, 음운. 음운 중에 음절의 끝소리 규칙. 음절은 한 번에 소리 낼 수 있는 단위가 음절이야. 한 번에 발음할 수 있는 소리의 덩어리가 음절이고요. 끝소리는 받침이지, 받침. 받침에 몇 개만 소리 난다? 7개. 그게 뭐야? 가, 느, 다, 람, 물, 방울. 7개만 소리 나. 적기는 다 적어. 근데 소리는 몇 개? 7개로 바뀌어 나는 거야. 자, 기역은 기역 소리 나고, 키역하고 쌍기역이 기역으로, 니은은 니은 소리가 나고, 디귿, 디귿, 지읒, 치읒, 시옷, 쌍시옷, 티읕은 디귿 소리가, 리을은 리을, 미음은 미음, 비읍하고 피읍은 비읍으로, 이응은 이응, 이렇게 해가지고 7개만 소리가 난다. 자, 그리고 자음군 단순화는요, 우린 2개 발음 못해. 이런 거 다 리을, 기역 다 발음이 안 돼. 그래서 하나만 발음돼. 자음군이라는 것은 밑에 있잖아. 이 리을 기역이 무리를 이루어 있다는 거야. 자음군, 자음의 무리야. 무리 중에 하나만 그 단순화됐다는 거야. 음절의 끝에 받침에 겹받침이 올 때 어떻게 한다고요? 두 자음 중 하나가 탈락되는 것. 자음군 단순화는 어디에 들어가는 거야? 음운 변동에서는 탈락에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것들은 기역이 발음되고요. 그리고 얘네들은 두 번째 게 기역이 발음되는 게 아니고 첫 번째 게 앞에 오는 게 발음되고, 리을 기역, 리을 미음, 리을 피읍은 뒤에 오는 게 발음됩니다. 자, 그리고 예외가 있지. 이 예외를 잘 봐둬야 되는 거야. 근데 이거 외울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수능에는요, 다 이 규정들이 다 제시되어 있습니다. 리을 기역이요. 리을 기역은 봐. 리을 기역은 여기에 리을 기역은 기역으로 발음하는 게 원칙이야. 근데 리을 기역 다음에 기역으로 시작한 어미가 오잖아. 그지? 어미가 오면 리을 기역은 리을로 발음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 자, 맑게. 자, 맑게. 어간이, 막이 어간이지. 어간이고 개가 어미지, 그지? 이렇게 기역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오면 뭘로? 리을로 발음된다고. 맑고, 맑거나. 그래서 리을 기역은 원래 대표음이 기역인데요. 닭, 흙, 맑다. 근데 뒤에가 기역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오면 어미가 와야 돼. 어미. 조사가 오면 아니야. 조사가 오는 거 이런 거야. 이런 거.
닭. 자, 닭과. 기역으로 시작하는 얘가 어미가 아니고 얘는 뭐야? 조사가 오면요, 하나 탈락하는 거지. 기역으로 발음되는 거야. 어떻게 발음하면? 조과가 아니고 조사야. 조사가 오면 어떻다고요? 기역으로 발음되는 거야. 닭과 이렇게 기역으로 발음되는 거야. 뒤에 어미가 기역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와야 리을로 발음되고 조사가 오면 그대로 기역으로 발음된다. 그리고 리을 비읍은 봐. 리을 비읍은요. 리을 비읍은 뭘로? 리을로 발음하는 게 원칙이야. 근데 이 밟다만 얘 왜 바, 얘만 밥으로 밟고 밟다 밟지. 원래 리을로 발음하는 게 얇다 여들처럼 리을로 발음하는 게 원칙이지만 얘네들만 리을 비읍 밟다만 비읍으로 발음하고 넓죽하다 넓둥글다 넓적하다도 비읍으로 발음하는 거야. 넓죽하다 넓둥글다 넓적하다. 자, 넓다 이렇게 발음되지만은 얘만 넓죽하다 넓둥글다 넓적하다 요런 것만 비읍으로 발음됩니다. 어간 어미는 알지? 어간은 형태가 변하지 않는 부분, 어미는 형태가 변하는 부분이고 종성에 오는 쌍기역하고 쌍시옷은 쌍받침으로 겹받침이 아니야. 우리 있잖아. 국어에서는 끄트부스즈 이거 된소리지니. 된소리 음운 한 개로 볼까요? 두 개로 볼까요? 요 자체가 한 개야. 하나의 음운이야. 한 개의 음운이기 때문에 두 개로 보면 안 돼. 한 개의 음운입니다. 자, 닦다. 쌍기역은 기역으로 변하지. 있다. 디귿으로 바뀌고요. 여기는 두 개. 얘는 겹받침이야. 리을 기역은 겹받침이고요. 리을 기역이 기역으로 바뀌는 거. 이거는 자음군 단순화 탈락에 들어갑니다. 여기 쌍기역이 기역으로 바뀌고 쌍시옷이 디귿으로 바뀌는 것은 이거는 교체에 들어가고요. 자, 옆으로 가볼까요? 연음 현상은요. 뒤에 형식 형태소가 오면요. 앞에 받침이 있고요. 뒤에 오는 모음이 모음으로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일 때 앞말 받침 소리가 뒤에 첫 소리를 일어나는 거. 이때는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봐. 꽃이, 꽃을, 꽃이다. 이렇게. 이러면 음절의 끝소리 규칙 적용 안 되고 어떻게 소리나 꽃이, 꽃을 밑에 받침이 위에 올라가지. 꽃이다. 이렇게 올라가고요. 자, 어근과 결합하여 새로운 단어를 형성할 때 주변 부분 얘는 풋, 얘가 뭐야? 접사야, 접사. 접사는 어근하고 올 때 하는 거. 얘 세 개가 조사, 접사, 어미가 형식 형태소잖아, 그지? 그때 조사는 조사는 단어다 아니다. 단어 맞지, 그지? 다른 말과의 문법적인 관계를 표시하거나 특별한 뜻을 더해주는 말이 조사고, 자, 우리 단어 형성할 때 앞이나 이렇게 뒤에 오는 조사는 아니야. 새로운 단어를 만들 때 쓰는 것 접사고요. 어미는요, 동사, 형사의 용언이지, 그지? 용언이 활용할 때 어간 뒤에 붙는 애들, 먹었다, 먹으니, 먹으면서, 먹어서 해가지고 앞에 있는 먹은 어간이고 뒤에는 어미야. 그래서 꽃에 조사 붙으니까 얘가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꽃에 먹이 접미사 형식 형태소지 붙으니까 먹이 소리 발음이 이렇게 되는 거야. 어면 어미가 붙으니까 먹으면. 자, 맑은 할 때 이건 봐. 둘 중에 뒤에 것만 이렇게 올라갑니다. 뒤에 것만 올라가서 되고요. 이렇게 올라갈 때, 자, 겹받침일 때만, 겹받침일 때요. 시옷은요, 된소리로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넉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고 우리 넉시 이렇게 된소리로 값을 외골수로, 외는요, 이 외자 있잖아. 이거 단모음이잖아. 단모음. 단모음인데 이게 이중모음으로 발음하는 것도 이중모음 발음도 허용하는 거야. 허용하기 때문에 원래는 이렇게 외골, 외골 이렇게 발음해야 되는데 뒤에 있잖아. 왜 이렇게 이중모음 발음해도 허용한다는 것이고, 자, 연음 현상이요. 뒤에가 형식 형태소가 올 때만 연음 현상이 일어나고 뒤에가 실질 형태소가 오잖아. 그지? 그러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적용되고 연음되는 거야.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적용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대표음을 바뀌고 난 다음에 이어 발음하는 거야. 연음되는 거야. 막 꽃 아래, 위 아래 실질적인 뜻이 있지, 그지? 그리고 또 아, 위 모음으로 시작되었지, 그지? 이때는 어떻게 꽃이 치었음 대표이 뭐야? 디귿이지. 디귿으로 바뀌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올라가는 거야. 옆에 꽃 아래 이렇게. 자, 마찬가지로 자, 흑 할 때 탈락되고 흑 이렇게 탈락되고 난 다음에 이로 올라가는 거야. 그리고 맛있다, 멋있다는요. 원래 맛 있다, 멋 있다잖아. 이게 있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실질적인 뜻이 있잖아, 그지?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맛있다 이렇게 되는 게 원칙이야. 음절 끝소리 규칙 적용되고 올라가는 거야. 여기도 음절 끝소리 규칙 적용되고 올라가야 되는 거야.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바로 올려가지고 맛있다, 멋있다 이렇게 많이 하니까 그대로 봐준다는 거야.
자, 밑에 기역, 기역, 쌍기역은 기역으로, 디귿, 티귿, 이거 디귿으로 발음되지. 비읍, 피읍, 비읍으로 발음되고, 니은은 니은으로, 리을은 리을으로, 미음은 미음으로, 이응은 이응으로. 그러면 옆에 거 발음 다 적어볼까? 우리 요거 하나만 같다. 된소리 나는 거 된소리 이렇게 적어주자. 다 적고요. 자, 뒤로 넘어가가지고 마찬가지로 다 해보세요. 자, 요거 이제 3번 같은 경우에는 자, 형식 형태소가 오면 바로 이어지고 이렇게 밭을 이렇게. 근데 뒤에가 실질 형태소가 오면요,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적용돼 가지고 대표음으로 바뀐 뒤에 올라가는 거야. 그러면 대표음으로 바뀐 뒤에 올려주세요. 이렇게 됩니다. 다 해봅시다. 자.